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구원의 사역과 관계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십니다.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이제 우리를 위한 고난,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이 종려주일부터 시작해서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오늘은 영광의 길 두 번째로 종려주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 들어가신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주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들어가신 이 사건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사람들에게 공적으로 그들 가운데 내가 그리스도이시다, 그리스도이다 라는 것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처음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 자신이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이전까지 주님께서는 스스로 그리스도이심을 감추셨습니다. 많은 기적을 행하셨을 때 사람들이 스스로 예수님을 향해 쫓아오면서 예수님을 향해서 왕으로 삼고자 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오히려 그들을 피하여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가시고 사람들이 오지 않는 한적한 곳에 가셨습니다. 그리스도이심을 감추신 것이에요. 제자들에게도 계속해서 의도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 말하지 말아라, 이야기하지 말라 당부를 하셨죠. 그런데 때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자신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이심을 세상 가운데 많은 사람들 가운데 드러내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종려주일입니다. 주님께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들어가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그리스도란 누구일까요? 그리스도는 헬라 말입니다. 신약 성경이 배는 배경이 되는 그 시대에만 그러나 그 의미가 이스라엘 가운데 그렇게 존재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단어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동일하게 히브리어도 구약 성경 그 역사 안에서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메시아라는 단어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왕, 제사장, 선지자처럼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선택하셔서 기름 부은 사람, 그 사람을 가리켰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역사가 왕 중심의 왕정 정치가 되면서부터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주로 왕을, 그 직책을 상징하는 그런 의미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역사, 그 비극의 역사가 시작됐습니다. 나라를 잃고 강대한 나라에 의해서 지배를 당하고 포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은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존재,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왕적인 권한을 그에게 주시고 이방 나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할 존재, 해방시킬 존재, 이스라엘을 새롭게 세울 그런 존재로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드디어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시기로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맥락, 이스라엘의 역사, 그 사람들의 시대적인, 문화적인, 역사적인 정황으로 본다면 주님께서 그들 가운데 그리스도로 나타나신 것, 이것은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해방할 어떤 왕, 새로운 왕이 등장하는 것으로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에게는 이런 의미가 와닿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것은 사람들에게는 그래서 왕의 개선 행렬 또는 대관식을 위한 왕의 행렬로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환영하며 그렇게 거리에 나와서 주님을 환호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성경에서 좀 어색한, 어울리지 않는, 이런 상황에는 어울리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와 나귀입니다. 나귀를 탄 그리스도입니다. 새로운 왕이 도성을 향해 가는 행렬, 우리는 흔히 상상할 때 이런 행렬에는 아주 큰 좋은 말을 탄 왕을 생각합니다. 주변에는 늠름한 장군들이 또는 무장한 병사들이 호위하며 그의 곁에 서 있습니다. 이런 그림을 우리는 떠올립니다. 왕의 힘과 권위를 보여주는 어떤 음악, 승리의 깃발을 높이 들고 가는 그런 행렬, 이런 것을 우리는 상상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만나는 그리스도의 행렬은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어울리지 않는 조합, 어울리지 않는 모습의 연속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을 향해 가신 이 행렬은 감람산 인근 이 벳바게에서부터 예루살렘을 향해서 출발했습니다. 거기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거리는 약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귀는 사실 전혀 어울리지 않는 조합입니다. 나귀를 탄 왕의 행렬, 이것은 이스라엘 역사에서도 그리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상상에서도 잘 보지 못한 조합인 것입니다. 매우 이색적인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왕이 등극하는 것 같은 이런 대관식이 다가오고 있다는 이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기다리던 그 왕이 나귀, 그것도 어린 나귀를 타고 그들 앞에 등장한 것입니다. 천팔백이 년 이 십이월에는 역사상 큰 이슈가 되었던 왕의 대관식이 있었습니다. 프랑스 파리의 노트르담 이 대성당에서 나폴레옹이 이제 프랑스의 황제로 등극한 것입니다. 나폴레옹, 그에게는 생각과 꿈이 있었습니다. 유럽 전체를 지배하는 이 로마의 황제 같은 그런 황제를 꿈꿨습니다. 그래서 반강제적으로 이 교황을 로마에서 불러 세웠습니다.
그리고는 예전에는 이 교황이 앞에 무릎을 꿇은 황제에게 이 왕관을 씌워줬는데 이 나폴레옹은 다른 식으로 이 대관식을 진행하게 된 것입니다. 황제 앞에 서서, 아, 교황 앞에 서서 교황이 들고 있는 그 왕관을 스스로 손을 펼쳐 빼앗아서 스스로 자기 머리 위에 왕관을 씌운 것입니다. 온 천하의 세상 사람들이 모든 보는 곳 앞에서 그는 자신의 힘과 권세, 최고의 자신의 힘과 권세가 있다는 것을 스스로 드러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 대관식의 그림을 다비드라는 화가가 그렸는데 차마 이 나폴레옹이 스스로 왕관을 쓰고 있는 이것을 그리지는 않고 수정해서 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나폴레옹이 그의 왕비에게 관을 씌우는 그런 모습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교황은 옆에 서서 손을 들고 축복하는 모습을 넣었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 나폴레옹은 훤칠한 키 아주 멋있는 모습이고 이 왕비 조세핀은 아름답고 거룩한 성녀의 모습, 아주 고결한 여인의 모습으로 그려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나폴레옹은 키가 작고 아주 볼품이 없는 외모를 가졌고 왕비 이 조세핀도 이미 나이가 사십은 이때 넘었고 사치와 유흥을 즐기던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황제와 황실의 권위, 그 위엄을 드러내기 위해서 가장 아름답게 미화해서 거의 창작에 가까운 그림을 이렇게 그린 것입니다. 왕의 즉위식은 이처럼 왕의 권위, 화려함을 드러내는 요소들이 곳곳에 배치됩니다. 축포를 쏘고 음악을 사용하고 공연을 합니다. 오늘날 대통령 취임식도 나라마다 그렇게 진행을 하죠. 당대에 가장 유명한 연예인이 와서 공연을 합니다. 비행기들이 하늘을 날면서 에어쇼를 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순서와 이벤트를 기획해서 한 나라의 대통령, 이 지도자가 취임하는 그 행사를 아주 의미 있고 크고 품위 있게 그렇게 담아내고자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그리스도로 자신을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이 모습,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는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어색하고 이상한 상황이 그들 앞에 펼쳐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누가 이렇게 진행을 하고 계십니까? 담당자의 실수, 업무 과실 이런 것 때문에 일어난 게 아니죠. 갑자기 준비해 놓았던 말이 도망을 갔거나 이 행사 일정을 잘못 알고 있어서 준비가 잘 안 돼서 이런 어색한 상황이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사람의 실수로 인해서 발생한 것이 아니라 누가 이 일을 말씀하고 명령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너희는 가서 어린 나귀를 데리고 와라. 주님께서는 딱 정확하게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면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나귀를 타신 이 예수 그리스도, 이 어색한 모습, 폼이 안 나요. 그런데 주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은 선지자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입니다. 이미 몇백 년 전에 스가랴라고 한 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가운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너희들 가운데 메시아 왕을 보낼 텐데 그는 겸손히 나귀를 타고 멍에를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다시 상기시키시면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가운데 주신 그 말씀을 따른 것입니다. 왕의 권위, 권세를 드러내기 위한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이 땅 가운데 보내신 그 목적을 따라서 주님께서는 예루살렘의 나귀를 타고 그렇게 행렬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만약 주님께서 원하신다면, 하시고자 하신다면 좋은 말을 준비하고 더 멋있고 위품 있게 예루살렘을 향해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린 아이들 동화책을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호박으로 마차를 만들고 호위병들을 만들어 세우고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도 이런 상상을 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적을 행하셔서 이제 나귀를 품위 있는 아주 백마로 바꾸시고 제자들을 늠름한 호위병으로 바꾸셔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들어가시면 좋겠다. 그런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그렇게 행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린 나귀를 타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할 수 있는 것, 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는 것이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하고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 이것을 대단한 중요한 가치로 생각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에게는 더 높은 기준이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하는 것입니다. 왕이 나귀를 타는 것이 사람들에게는 어색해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주신 그런데 그 말씀대로 하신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능력을 가지고 나귀가 아니라 말을 타실 수 있습니다. 위험 있는 행렬로 예루살렘을 향해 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보다 선지자를 통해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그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예수님에게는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로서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 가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예수님은 내가 원한다, 내가 할 수 있다, 사람들이 기대한다, 이런 것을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삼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목적대로 그리스도 되심을 나타내는 것, 이것이 주님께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높은 기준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나귀를 탄 그리스도, 나귀를 탄 왕이 너에게 올 것이라고 말씀을 하신 걸까요? 이스라엘과 세상 가운데 왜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왕이 아니라 나귀를 탄 왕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신 것일까요? 하나님이 보내실 그리스도, 우리의 왕은 칼과 창이 아니라 겸손과 온유로 하나님의 평강을 이루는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는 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그리스도이심을 선언하시는 것이에요. 그들 사이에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예루살렘에는 엄청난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유대인의 절기였던 유월절이었기 때문입니다. 유월절은 유대 역사 가운데서 그 옛날 애굽의 종살이 했던 그 이스라엘이 애굽으로부터 해방을 얻은 해방절기와도 같습니다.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전역에서 그리고 로마 제국에 흩어져 있던 수많은 유대인들이 이 예루살렘에 모여들었습니다. 이 신약성경 이 배경이 됐던 그 시대에 활동했던 유대 역사가인 요세푸스의 기록을 보면 당시 예루살렘에 거주했던 거주민들은 약 십만 명 정도입니다. 그런데 유월절 절기가 되면 로마 전역에 흩어져 있던 그 유대인들이 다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모이기 때문에 이 유월절 절기에 예루살렘에 모인 인파는 거의 이백만 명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예루살렘 이 전역에는 수많은 사람 유대인들이 다 모여든 것이에요. 그들의 해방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모인 것입니다. 당시에는 이스라엘이 로마 치하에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상황에서 팔레스타인을 통치했던 로마 총독도 유월절이 되면 로마 군인을 이끌고 예루살렘에 주둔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 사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는 어떤 위기 때문이었습니다. 반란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위기, 그런 분위기 때문입니다. 치안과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로마 총독도 이 절기에는 예루살렘에 와서 군대를 이끌고 주둔했던 것입니다. 유월절에 로마조차 긴장할 만큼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장 팔 절부터 구 절에 보면 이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향해서 환호하고 있습니다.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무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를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사람들은 막 자신의 겉옷을 길에 펴고 예수님을 환영하고 있는 것이에요. 나무가지를 펴고 흔들면서 주님을 환영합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그들이 흔들고 있는, 길가에 펴고 있는 이 나무가지 종려나무였습니다. 종려나무들을 꺾고 흔들고 땅에서 펴고 주님, 주님을 그렇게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종려나무는 유월절과는 직접적인 관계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신약과 구약 그 중간기에 보면 이스라엘 역사 안에 아주 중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시 헬라가 이 유대 지역을 지배했는데 힘이 약했던 그 틈을 타서 마카비라고 하는 유대 유력한 가문이 반란을 일으켜서 유대가 잠시 동안 독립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이때 마카비가 이끌었던 그 군대와 무장투쟁을 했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승리하고 들어왔을 때 사람들은 종려나무를 가지고 그들의 환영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제 예루살렘을 다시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께 봉헌했던 그 봉헌식을 했습니다. 그들을 환영하며 종려나무를 흔든 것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한번 봅시다. 유월절 절기에, 유대 해방절로 지키는 그 절기에, 그것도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그렇게 환영하고 있는 유대 사람들, 예루살렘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생각과 마음, 기대에는 예수님을 향한 기대가 무엇인지가 매우 분명합니다. 호산나 다윗의 왕으로 오시는 이여, 그들은 외치고 있습니다. 그들의 기대와 생각은 예수님이 이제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킬 왕으로 생각하며 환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기대였습니다. 그들은 분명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이었고 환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열렬히 주님을 향해서 기다리며 환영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이 원하고 상상하고 기대하는 그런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들의 메시아에 대한 기대가 정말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에 맞는 것인지 그들은 생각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들이 기다린 것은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가 아니라 자신들이 원하는 메시아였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해방, 그런 기대를 예수님께 투영하며 그들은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은 하나님이 보내시고 주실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기대하는 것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것을 기대하고 받는 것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고 긴급하고 가장 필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들어오십니다. 이스라엘 군중이 원하는 메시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상과 그들 가운데 보내신 그리스도로 자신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군중이 원하는 메시아는 칼과 창으로 강한 나라를 부수고 이스라엘을 해방시킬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모든 세상을 향해 보내신 그리스도는 겸손과 온유로 십자가를 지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의와 평강을 이루시는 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것은 칼과 힘으로 다른 제국, 새로운 제국을 세운 데 있지 않습니다. 로마인이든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하나님을 떠났고 다 죄악 가운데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화목과 평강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다스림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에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 유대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시대의 모든 사람들은 가장 근본적인 문제, 이것은 하나님을 떠나 우리가 길을 잃었다는 것입니다. 각기 제 길로 가다가 죄와 진노 아래 놓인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들이 로마인이든 헬라인이든 유대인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인 것입니다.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인 것처럼 이런 상황에 있다는 것이에요. 가장 긴급하고 근원적인 것은 진노와 사망의 그 길에서 벗어나서 생명의 길로 옮겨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시는 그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신 것이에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제 길로 갔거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신 이유입니다. 사람들의 환호와 갈채 속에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들어가십니다. 주님께서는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을 향해 들어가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신 것입니다. 사람들이 환호와 갈채를 쏟아내면서 기대하는 그리스도의 모습과는 다른 것이에요. 하나님이 목적하신 그 그리스도의 길을 행하시고자 주님께서는 나귀를 타고 가시는 것입니다. 칼과 창으로는 군대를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겸손과 온유로 고난의 십자가를 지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승리를 가져오는 것이요, 하나님의 평강을 이 땅 가운데 이루는 길이었습니다. 사람들의 기대와 갈망을 채운다면 주님은 인기와 환호를 얻게 될 것입니다. 지금 거리에 서 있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의 군중들이 기대를 채워주는 것은 분명합니다. 백마를 타고 휘장을 두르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다면 인기와 대접을 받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들의 환호성은 주의를 빼앗기게 만듭니다. 그 속에 있는 것이 너무나 즐겁게 만듭니다. 예수님은 종려나무 가지까지 흔드는 그 열렬한 환호 속에서도 그러나 주님은 자신이 걸어가야 할 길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엄청난 인파와 그들의 환호 속에서 주님은 자신의 길을 잃지 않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그리스도의 길을 잃지 않으신 것입니다. 사람들의 박수와 환호, 환호 소리의 그 크기로 자신의 인생의 무게를 단다면 아마 길을 잃어버렸을 것입니다. 길을 잃고 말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걸어가야 할 길과 목적이 분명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신 것이요. 칼과 힘으로 로마로부터 유대를 독립시키는 데 있지 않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내어주신 것이요. 이를 통해서 구원과 생명을 모든 사람들이 얻게 하시는 겁니다. 예루살렘의 사람들의 이 환호와 박수는 신기루와도 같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호했습니까? 자신의 겉옷을 깔고 박수를 치며 나무를 흔들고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그런데 이 환호는 채 일주일이 지나기 전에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는 외침으로 바뀐 것입니다.
남극에 가면 거대한 빙하가 있습니다. 이 빙하는 표면 위에, 이 수면 위에 올려져 있는 그 부분은 작고 오히려 수면 아래에 있는 부분이 더 큽니다. 그래서 이 빙하를 보면 해수면 위에 있는 그 물길을 따라 움직이지 않고 어떤 때는 오히려 반대로 움직이는 것을 보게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바닷속에 더 깊은 빙하의 많은 부분이 바닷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깊은 이 해류를 따라서 이 빙하는 움직이고 있습니다. 표면 위에 있는 사람들의 기대, 박수, 갈채를 따라 움직이기보다는 길을 잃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그 값진 인생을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갔던 예수님은 그 인생의 뿌리를 하나님께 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그의 십 년, 그의 인생의 뿌리를 하나님께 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칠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뿌리를 깊이 주님께, 하나님께 두라는 것입니다. 오뚜기가 넘어지지 않는 이유는 무게중심을 아래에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유혹, 유행, 풍조, 환호와 갈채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 우리 모든 생각과 마음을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깊이 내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무게 중심을 아래에 하나님께 두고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삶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예루살렘을 향해 걸어가신 그리스도의 길, 주님께서는 주님의 삶의 무게를 하나님께 깊이 내리고 그 길을 걸어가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무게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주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